와우!
와,
너무너무 잘한다.
최고!
맞아요.
매니저.
아,
아니, 기대보다 더 너무 잘해주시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?
맞아요.
역시 최고!
아, 아, 진짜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앞으로도 시그니처 노래도 많이 들어주시고 또 많이 관심 가져주실 거죠?
네.
저희 내년에도 좋은 노래 들고 여러분 많이 컴백하고 활동할 테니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알겠죠?
네. 아, 감사해요.
맞아요. 아, 그리고 요즘 여러분은 고생이 너무너무 많으시죠? <laughs> 네, 다음 주부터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진다고 하는데 항상 감기 걸리시지 않게 따뜻하게 챙겨 입으시고 저희 시그니처가 항상 응원할게요. 화이팅!
화이팅!
여러분, 그리고 이제 또 연말이잖아요. 그쵸? 이제 십이월의 마무리를 이제 함께하고 있는데 크리스마스도 따뜻하게 시그니처와 함께 보내셨으면 좋겠고 새해 복도 많이 많이 받으시고 밥도 잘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게 여러분들 함께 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와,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오로라라는 곡인데요. 와, 아세요, 여러분?
오!
거짓말! 이것도 부탁드릴 게 있어요. 뭐냐면 저희가 이렇게 돌아서 시원한 오늘 밤 하면은 같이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를 외쳐주셔야 되는데 한번 연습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.
시원한 오늘 밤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.
한 번 더!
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.
와, 깜짝! 오로로로라 딱 다섯 글자만 기억해 주시고 계시면 돼요. 너무 쉽죠?
너무 쉽죠?
아, 아주 여러분들 덕분에 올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무대 보여드릴 수 있을 것만 같아요. 진짜 너무 에너지가 좋아가지고 열심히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
그럼 저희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
시그니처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또 만나요.
살랑살랑한 찰랑찰랑한 바람 불어 내 날려 어디든 떠나볼까. Twinkle twinkle 나의 little star. 오늘 너와 내가 주인공 Special day. 스며드는 기가 좋아 우리만이 아는 느낌. 하늘을 봐 내 눈이 반짝하고 빛이 나. 운명처럼 날 채워줘. 눈부셔 황홀한 빛으로 물들여줘. 믿을 수 없죠. 내게 와줘서 고마워요.
간절한 내 마음 들리게 소리쳐 꿈이라도 좋은 걸. Oh, oh 완벽한 이 순간. Alright 이리 와야야 내게로 와야야. Alright 우리의 시간 더 망설이지 마. 야야 신난다 치치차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날 따라와 더 더 시원한 오늘 밤. 둘이서 같이 봐 우리. 초록빛 물결 파도치듯 내려와. 찰나의 순간 아침한 교감 내 맘이 녹아. 이 맘이 지나면 다시 널 볼 수 없을지 몰라. 없어 너를 던져 내 맘 가득 번진 크리스탈 너와 함께라서 좋아. 처음 느껴보는 느낌 시간 넘어 펼쳐진 너와 나의 판타지. 운명처럼 날 채워줘. 어둠 속 세상의 빛으로 물들여줘. 믿을 수 있죠. 이젠 내게 와 약속해줘. 떨리는 목소리 들려요. 소리쳐 꿈이라도 좋은 걸. Oh, oh 완벽한 이 순간. Alright 이리 와야야 내게로 와야야. Alright 우리의 시간 더 망설이지 마. 야야 신난다 치치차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날 따라와 더 더 달려 시원한 오늘 밤. 둘이서 같이 가 우리. 투명하게 빛을 담은 너 아름답게 숨겨진 작은 비밀. 나 옆에 머물러 알고 싶어 너의 모든 걸. 간절한 내 맘 모두 모아서 말해줄게 자. 꿈만 같아 완벽한 순간 빛을 내줘. Alright 아야야 내게로 와야야 내게로 와. 우리의 시간 더 망설이지 마. 야야 신난다 치치차 너와 둘이 함께 지금 널 따라와 더 더 달려 시원한 오늘 밤. 둘이서 같이 가 우리. 여기서 영원히 우리.
네, 수고했어요. 수고했어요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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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이런 분위기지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. 아니.